안녕하세요, 독일카씨입니다. 오늘은 제가 키우는 요 제주애기모람 대량 번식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몇 달 전에 요 푸딩컵에다가 제주애기모람을 번식을 해서 식물마켓에 한번 선보인 적이 있었는데요. 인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번식하는지 요 푸딩컵에 심는 방법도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고요. 여기에 있는 이 모주도 좀 조그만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리빙박스에다가 옮겨 심고 조금 큰 테라리움을 한번 만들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준비물들은 요렇게가 있어요. 일단 푸딩컵이 필요하고요. 다이소에서 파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뚜껑에 구멍을 좀 내줘야 되는데 제가 항상 그 송곳을 불에 달궈서 구멍을 뚫었었는데 너무 힘들어 가지고 이렇게 이것도 다이소에서 파는 이 전기 인두가 좋다고 해서 이것도 한번 구매를 해 보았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준비 한번 시작하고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습도를 높게 유지하면서 키우기 위해서 저는 다이소에서 파는 요 푸딩컵을 준비를 했습니다. 약간 높이가 낮아요. 이걸 한번 보시면 이렇게 여기 안에도 구멍이 안 나 있고 요 뚜껑 위에도 구멍이 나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 이제 구멍을 다 뚫어서 준비를 할 거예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밑바닥에는 물구멍을 내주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물이 조금 자박하게 잠길 수 있도록 배수층만 내주고 여기다 이제 심어줄 거예요. 여기 이제 뚜껑에 구멍만 한번 싹 뚫어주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 다이소 전기 인두는 따로 켜고 끄는 그런 버튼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이 전기에다가 연결을 해놓으면 이렇게 한 3분 정도 지나니까 이렇게 연기가 나기 시작을 하는데요. 이걸로 한번 구멍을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쉽게 뚫리네요. 요거를 이용해서 이제 제가 한 50개 정도를 샀거든요. 요거 먼저 다 구멍 뚫어 놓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몇 개를 구멍을 뚫어 봤는데요. 나중에는 이렇게 좀 기술이 생겼어요. 한 번에 이렇게 몇 개를 싹 해가지고 좀 대량으로 구멍을 뚫어줄 수가 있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뚜껑에만 구멍을 내준 상태고요. 이 아래는 구멍이 없어요. 여기다가 이제 제주애기모람을 심어줄 건데요. 가장 아랫부분에는 산야초라든지 이제 뭐 저기 마사토 요런 거를 한 두세 스푼 정도를 넣으시면 한 1cm 정도의 이 배수층이 생길 거예요. 딱 요 정도, 요런 느낌으로 요 정도 이제 배수층을 좀 내주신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제 상토를 얹어줄 거예요. 상토도 마찬가지로 한 3스푼 정도 이렇게 듬뿍 떠서 넣어주면 딱 위치가 알맞을 거예요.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살짝 숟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다져주면 좋아요. 너무 꾹꾹 누르지는 마시고요. 이렇게 아주 살살 위치, 높이만 좀 맞을 정도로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. 그 위에다가 이제 물에 불린 요 뉴질랜드 수태를 한 2cm 정도 여기까지 오도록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 살짝 잡고 잘 퍼뜨려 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한두 꼬집 정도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손으로 살살만 눌러서 높이를 맞춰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위치를 시켜줍니다. 자, 이렇게 제주애기모람을 심어줄 준비가 완료가 됐어요. 맨 아래 산야초, 그 다음에 상토, 그 위에 수태를 얹어서 이렇게 예쁜 모양으로 완성이 되었는데요. 여기다가 이제 잘 자란 제주애기모람을 잘라서 위에 얹어줄 거예요. 가장자리로 자라나온 제주애기모람의 줄기를 4cm에서 5cm 정도 이렇게 잘라가지고 요런 거를 한 3개 정도 얹어가지고 이제 채워주면 되는데요. 요거가 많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이렇게 3개의 줄기만 이렇게 얹어 놓아도 한 달에서 두 달만 지나면 엄청 풍성해지거든요. 요런 식으로 이렇게 위치를 잘 해주신 다음에 손으로 살짝 눌러가지고 요 줄기 사이사이에도 막 뿌리가 있거든요. 요런 게 좀 수태 안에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요렇게 해주면 완성입니다. 그리고 이제 물을 줄 건데요. 물은 위에서 아주 부드럽게 준 다음에 여기까지만 딱 산야초까지만 이제 물이 좀 자작하게 잠길 수 있도록 줄 거예요. 이렇게 물조리개를 가지고 아주 천천히 주시는 거예요. 위에서부터 골고루 이렇게 주다 보면은 이제 밑에 상토에도 물이 흡수되는 게 이렇게 보이시죠? 요게 이제 물이 내려가서 조금 더 주다 보면 이렇게 딱 산야초까지 이제 물이 들어찹니다. 딱 여기까지만 물을 주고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. 이 위에다가 이렇게 뚜껑만 딱 닫아주면 완성입니다. 이제 이걸 제가 50개를 준비를 했는데요. 제 이 제주 애기모람이 50개 정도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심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많이 심어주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제주애기모람 50개 번식을 완료를 했습니다. 이게 하나씩 하면 정말 답이 안 나올 것 같아서요. 한 10개씩 묶어가지고 10개 먼저 산야초 넣고 그 다음에 흙 넣고 수태 넣고 애들 이제 잘라서 넣고 뚜껑 닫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요. 지금 거의 한 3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 요 이제 바구니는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. 요건 이제 다이소에서 파는 그 이제 뭐 수건 정리함 요런 거예요. 이거는 2,000원인가 3,000원 했던 것 같은데 여기에 딱 이렇게 4개씩 4줄 16개가 들어가요. 그래서 총 48개에다가 2개는 저도 한번 좀 풍성하게 어떻게 자란지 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2개는 제 걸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이게 이제 번식을 하고 남은 제 제주 애기 모람이에요. 요거 이제 할 때 왜 또 시간이 많이 걸렸냐면요. 요거를 이렇게 하나씩 풀어 가지고 길이에 맞게 재단하고 이 과정이 제일 오래 걸렸습니다. 50개 정도를 하고 나니까 한 3분의 2 정도가 이렇게 횡해졌는데요. 요거를 이제 조금 더 큰 요 리빙박스에다가 한번 옮겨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것도 이제 다이소에서 5,000원을 주고 사왔는데요. 뚜껑도 이렇게 약간 반투명 재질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요걸로 선택을 해 보았습니다.
요거를 통으로 이렇게 옮기려고 생각을 해봤는데요. 이게 벌써 한 1년 넘게 이렇게 자라다 보니까 이제 아래에 있는 이제 흙 같은 것도 조금 오염이 된 것 같아서 윗부분만 이렇게 살짝 들어서 이제 밑에다 새로운 식재 깔아주고 옮겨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한 번도 이거를 이렇게 옮겨줘 본 적은 없는데요. 이렇게 수태만 이렇게 걷어질지는 모르겠어요. 요게 이제 저렇게 흙 아래까지 뿌리를 많이 뻗어주긴 했는데요. 이렇게 잔디 이렇게 이식하는 것처럼 위에만 살짝 한번 걷어가지고 일단 이렇게, 와, 지금 보이시나요? 이렇게 잔디처럼 딱 이렇게 걷어졌습니다. 요거를 일단 이 옆에다가 세수대에다가 잠깐만 이렇게 놔둘게요. 그리고 여기다 이제 새로운 식재 놓고 이걸 그대로 얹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1년 동안 이렇게 물이 자작하게 있었던 이제 뭐 녹소토라든지 산야초 이런 것들이 좀 있고요. 이건 상토인데 제가 냄새를 맡아보니까 되게 향기로운 냄새가 나요. 그러니까 이 안에서 수태랑 이렇게 뿌리가 자라나와서 그런지 깨끗한 상태를 유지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이 리빙박스에다가 똑같이 밑에 배수층을 산야초로 조금 내주고요. 그 위에 상토 조금 채우고 이제 제주 애기모람을 탁 얹어 가지고 마무리를 해볼 건데요. 제가 산야초를 좀 물에 씻어봤어요. 이게 분진이 조금 가루 같은 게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이걸 물에 헹궈봤는데 여러분들은 이거 물에 헹구지 마세요. 이게 물에 헹궜더니 가벼운 식재들은 막 위에 둥둥 막 뜨고 무거운 거는 밑으로 가라앉고, 그래갖고 나중에 이걸 또 막 섞어줘야 되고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분진 같은 거는 그냥 체에다가 걸러만 주시고 물에다가 씻지는 마세요. 그래서 요거를 이제 여기다가 배수층으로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한 3cm 정도는 깔아줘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쓰고 남았던 산야초를 다 넣었어요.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딱 평평하도록 이렇게 좀 눌러준 상태입니다. 마사토 같은 걸로 해도 괜찮은데요. 얘가 확실히 가벼우니까 산야초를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산야초를 깔아준 다음에 그 위에 이제 원예용 상토를 이것도 한 3cm, 2cm에서 3cm 정도 뿌려주겠습니다. 이렇게 상토도 2cm 정도 이렇게 깔아준 다음에 손으로 살짝 다져주었습니다. 이제 이 위에 마지막으로 수태를 또 한 2cm 정도 깔아줄 건데요. 이 수태는 조금 깔아주는 방법에 약간의 차이를 둘 거예요. 일단 전체적으로 수태를 조금 깔아준 다음에 가운데 부분은 살짝 얇게, 그리고 가장자리는 살짝 두껍게 해줄 거예요. 왜냐하면 얘 자체가 아직 수태가 조금 있기 때문에 가운데는 너무 두툼해질 수가 있어가지고 가운데는 아주 살짝만 흙이 덮일 정도로만 해주고 양 사이드로는 수태가 조금 더 올라올 수 있도록 위치를 시켜주겠습니다. 자, 일단 위치를 이렇게 맞춰준 다음에 아까 전에 요거 그대로 걷어놨던 이 제주 애기모람을 조심스럽게 가운데에 잘 올 수 있도록 올려놓겠습니다.
이야! 자, 요런 식으로 됐는데요. 확실히 가운데다 수태를 조금 덜 넣어서 그런지 좀 딱 맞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이렇게 자리를 좀, 여긴 너무 붙은 것 같으니까 약간 카페트 옆으로 끌듯이 이런 식으로 끌어가지고 이렇게 살짝 눌러줘도 괜찮아요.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요 옆으로 조금 더 높게 수태를 조금 더 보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 이 경계선 부분에 좀 공간이 생기지 않도록 이렇게 수태를 넣어 주었고요. 이제 물조리개를 이용해서 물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줄 거예요. 물은 아까 푸딩컵과 마찬가지로 요 산야초에 이렇게 조금 고일 정도로만 물을 주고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. 이렇게 물까지 주고 이제 마무리를 해 보았습니다. 한 1cm 정도 이렇게 물이 자박하게 잠겼는데요. 아마 위에서 물이 조금 더 이제 내려와서 좀 더 높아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 정도만 물을 주고요. 이게 나중에 얼마나 잘 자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before 영상 이렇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이거 꽉 찰 때 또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. 이제 뚜껑을 닫고 이제 키워볼 건데요. 이렇게 뚜껑을 닫고 이제 좀 빛이 좋은 곳에다 둘 건데요. 환기는 하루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열어주시면 좋은데 가끔 며칠씩 못 해줘도 큰 문제는 없더라고요. 근데 무게는 생각보다 그렇게 안 무겁네요. 원래 있던 그 화분보다 좀 가벼운 것 같습니다. 나중에 이제 몇 달 뒤에 여기에 또 꽉 차면은 또 예쁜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정말 길게 찍어가지고 숨도 차고 너무 힘드네요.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뿅.